삐졌냐고.
아싸! 일상에 지쳐있던 집사는 3일간 휴가를 가게 됐습니다. 라떼는 비행기 울렁증 때문에 같이 못 가게 돼서 오빠에게 부탁하기로 했어요. 라떼가 캐리어에 총기류나 마약류는 없는지 꼼꼼히 체크해주네요. 라떼의 인사를 마지막으로 저는 여행을 떠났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도착하고 나서 라떼 걱정 때문에 밥도 제대로 못 사실 아주 잘 먹었습니다. 라떼는 잘 있겠죠?
자, 라떼야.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보는 거야. Latte House. Latte House. 냠냠.
라떼가 오빠 집사에게 길들여지고 있는 사이 저는 제주도 여행을 잘 즐기고 있습니다. 아, 회사가기 싫다.
실시간 아침 라떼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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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핫. 아침 인사를 하여요. 제주에서 당근 먹고 있냐? 난 건초 먹는다.
라떼랑 당근 위주로 먹다가 다른 음식들을 먹으니 맛있네요.
너희 집사가 내일 올 거야. 좀만 기다려.
이제 제가 가면 라떼가 격하게 반길 일만 남았네요.
띠야! 엄마 왔어. 엄마 왔어, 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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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엄마 왔어. 엄마, 엄마, 엄마 보고 싶어서 일어났어. 응?
아니네요. 그냥 절 까먹었나 봅니다.
엄마 왔어.
드디어 냄새로 대충 기억을 해낸 것 같아요. 다행입니다.
엄마 기억나?
우선 오빠 집사가 제대로 못한 청소를 해줍니다. 제가 누군지를 기억해내고 나자 화가 난 것 같습니다.
라떼야.
엄마 안 올 거야.
삐치면 저렇게 몸을 돌리고 대꾸도 안 해줍니다.
라떼야. 자. 라떼야. 내가 물도 갈아주고. 그래.
어때야?
강제적인 우정 요구.
들어가.
간다.
띠야.
아무래도 집사 자리를 박탈당한 것 같습니다.
띠야.
해준 거야? <laughs> 이게 바로 내 영상 다 많이 찍은 거 같지?
띠야.
이게 바로 마마 라떼 우정이라고.
그동안 어떤 교육을 시켰길래.
라떼야. 삐졌어?
뭔데?
야, 삐졌냐고. 라떼야.
결국 기분을 달래주기 위해 식사 대접과 함께 제주도에서 사온 뇌물을 줬습니다.
라떼 선물도 갖고 왔어.
쓰기 싫으면 줘. 제 쪽을 보고 먹는 걸 보니 뇌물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씁쓸하지만 역시 금융치료만 한 게 없습니다. 오빠가 라떼를 잘 돌볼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하마터면 집사 타이틀을 빼앗길 뻔했네요. 22SS 감귤모자 에디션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내일 출근할 생각에 벌써부터 아찔하지만 그래도 라떼가 옆에 있으니 힘이 되네요. 언젠간 라떼랑도 같이 여행 갈 수 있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